여보, 여기 누워있으니까 너무 좋다. 바람도 솔솔 불고.
좋긴 뭐가 좋냐. 방댕이 봐, 방댕이. 아유, 아줌마가 방댕이 흙은 잔뜩 묻혀가지고.
아, 방댕이 왜 찍고 난리요?
아유, 자기야,
어?
호박을 여름에 이걸 안 해주면은 아예 다 먹지 못해 그냥 다 버릴 수가 있어. 자, 그게 뭘 것 같아?
몰라.
모르면 씻게. 안돼, 안돼, 안돼. 또 가라고? 그럼 나도 새장가 갈 거야.
또 가. 또 가. 일어나! 찍자.
아, 자기야, 여기 그늘이니까 진짜 자기 말 맞더라. 되게 좋네.
내가 눕는다고 똑같이 눕는 거요?
어, 지상, 지상 천국입니다.
방댕이는 나보다 더 심하네.
아우, 시원하다.
그 일어나면 덥다니까. 이 누우니까 되게 시원하지?
어, 아우, 일어나기 싫어.
어, 바람이 자기 딱 좋아.
아, 아유, 아, 카메라 들이댔으니까 또 인사는 해야죠. 자, 안녕하세요. 솔림농원입니다. 아, 지금요, 아, 제가 서 있는 곳이 솔림농원 비닐하우스 텃밭. 자, 미니밤 단호박이 심어져 있는 곳이고요. 자, 벌써 두 번째 수확을 하는 날입니다.
와,
자, 근데요, 아, 날이 이렇게 가만히 있어도 땀이 나고 덥고, 어, 바람은 시원합니다.
바람 시원해요.
아이, 그래서 그래. 그리고 그늘이다. 자, 근데, 아, 요즘같이 여름에 무더운 여름날에요, 호박에 이 약을 주지 않으면요, 호박을요 백 개가 달렸든 이백 개가 달렸든 아예 먹지 못하고
음, 약 줘야지.
버릴 수가 있습니다. 자, 일단요, 호박을 한번 따 보겠습니다.
어, 오늘은 빨리 따네. 말 적게 하고.
자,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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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요거, 요거 비춰줘봐, 요거.
딱이요.
요거, 요거, 요거.
그 익었어?
응.
이 뭐가 익었어?
아, 익었어.
어,
자, 요게요, 어, 호박 꼭지에 보면은요, 코르크화라고 합니다. 코르크화. 자, 호박은요, 여기, 이렇게, 가수 안 익은 거 있어?
응. 여기
자, 이 호박은요, 아직 익지 않았습니다. 자, 여기 보면은 파랗던 줄기가 허해지고 있죠.
털이랑.
자, 요게 코르크화라고 하는데요. 자, 이렇게 절반 정도 익으면요, 한 사십, 오십 퍼센트 정도 익은 건데요. 자, 이게 하얀 게 이렇게 왔다가 멈칫합니다. 멈칫했다가 쭉 그냥 하얗게 이렇게 됩니다. 자, 이렇게. 자, 이렇게 되면은요, 호박이 아주 잘 익은 겁니다. 자, 그때 이렇게 따 주시면 되고요. 자, 호박을 이렇게 땄습니다. 자, 호박을 이렇게 땄는데, 어, 제가 육 개월 이상 보관하고 후숙하는 방법은요, 요 다음 영상에 또 보여드리기로 하고요. 자, 호박을 만약에 이 주 동안 말렸어요. 말렸다가 후숙을 시켰어요. 그래서 야, 쪄 먹어야지. 그리고요, 이제 씨 발라내려고 얘를 딱 잘랐습니다. 자, 그러면은 가끔가다 보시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 뭘, 뭘 보냐면은 딱 잘라서 이렇게 호박을 딱 뽀개자마자 구더기 같은 게 막 사, 삼십 센티미터, 오십 센티미터 그냥 파닥파닥 튀어다녀요. 그러면 우리 여보 같은, 어, 결혼한 지 한 이십 년 정도 됐고 늙은 새댁은 에이씨 뭐야 이씨, 아이 더러씨, 아이 더러씨.
난 늙은 세대겠네. 처음부터 아가씨 때부터.
아, 어?
난 그런 거 하나도 저기 없었는데.
자, 일단요, 우리 여보처럼 그런 거를 무서워하지 않는 사람도 많은데, 일단 늙은 세대 같은 경우는 딱 잘라갖고 구데기가 포톡포톡 뛰고 그러면 아이씨 성질나, 에이 바닥에 떨어졌어, 에이씨 그러는데, 자, 결혼한 지 몇 년 안 된 새댁이거나 아니면 결혼을 하지 않은 아가씨들은요, 칼로 호박을 딱 잘라서 이렇게 뽀개자마자 구데기가 탁 튀면요 뒤로 자빠져서 뇌출혈이, 뇌출혈이 올 수도 있고, 어, 뭐?
사람 나름이지. 어, 더워. 재밌더라고 나는. <laughs> 나는 재밌어. 난 재밌더라고. 딱 열었는데 <laughs> 얘가 얘가 점프!
재밌어? 예, 구데기가, 구데기가 탁 튀면 여기까지 올라가잖아, 그지?
점프! 이러니까 웃기지 뭐야. 응.
자, 그런 게 있는데요.
나 긁어서 또 먹잖아.
그, 난 안 먹어, 씨.
난 먹어.
자, 대부분 구십오 퍼센트 이상이요.
아, 더워. 화내고 먹어야지.
구데기가 뛰면은 그 호박을 그냥 음식물 쓰레기통에다가 아마 버릴 겁니다.
왜 버려?
자, 근데 그 구데기의 주 원인이 뭐냐면은요, 어, 고추 있잖아요. 고추도 꽃이 피었을 때 담배나방약을 주지 않으면은요, 그 속 안에 알을 까고 고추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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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 자라
서.
이렇게
밑으로 서.
아, 밑으로 서?
응. 그치.
고추가 점점 점점 쓰면서 고추에 구멍을 뻥 뚫고 나옵니다. 자, 그러면요, 그 속 안에 똥도 싸고 막 더럽고 막 그래갖고 그 고추는 먹지 못하고 아우 시원하다, 오 시원하다, 자, 버리게 됩니다. 자, 이 호박도 마찬가지예요. 왜냐면은 어, 봄철에는 조금 괜찮았다가 이제 뜨거운 여름에요. 여름에는 호박이 꽃이 딱 펴요. 자, 근데 그 속 안에다가 과실파리라는 것이 알을 깝니다. 꽃에다가.
응.
그래갖고 이제 수정이 돼갖고 착화가 돼갖고 자라기 시작하잖아요. 그러면 호박 속에서 알이 쬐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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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라다가 호박을 따서 쪄먹으려고 딱 가위를, 칼을 딱 대서 뽀개는 순간 구데기가 포톡포톡 뛰게 되는 겁니다. 자, 그래가지고요, 이렇게 점점 점점 날씨가 뜨뜻해져. 아, 벌써 한 유월달에 영상을 찍었어야 되는데 벌써 칠월달이야. 자, 아직 어, 호박에 과실파리라고 했는데요, 나방약을 주면 됩니다.
음.
나방약. 자, 나방약을 꽃이 폈을 때 쫙 한번 훑어주고, 또 어우, 야, 일주일 열흘 지났어? 며칠 지났어? 그럼요, 다시 한번 꽃이 또 펴. 그러면 일주일에 적어도 한 번 이상, 한두 번 정도는 나방약을 주셔야 호박을 구데기한테 양보하지 않고 내가 먹을 수가 있습니다. 자, 이거 뭐 말 길게 해봤자 뭐, 뭐 시간만 끄는 거지 뭐. 자, 일단요, 아, 여름에는 호박에 꽃이 피면 무조건 과실파리가 알을 까니까 나방약을 줘야 호박을 내가 먹을 수 있다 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 자, 요 다음 시간에는 호박을 따가지고, 자, 이거 지금 따면은요, 잘못 따거나 보관 잘못하거나 그러면요, 이게 보관이 일주일이 갈지 이주일이 갈지 그냥 썩어버릴지 모르는데요. 자, 요거를 잘 따서 보관을 잘 하잖아요. 그러면은 내년, 내년 이맘때까지 육 개월, 일 년 동안 호박을요 쪄먹을 수가 있습니다. 자, 요거는 다음 시간에. 자, 점심을 먹으러 가야 돼서 이만 마치겠습니다.
안 따? 몇 개 따야지 안 따?
따?
호박 없어.
호박 닦아요.
그래 먹지.
자, 여기도 따. 봐봐. 자, 요런 것도 자, 그냥 따시면 됩니다. 따고, 어, 자, 여기, 여기 보시면은, 어, 얘 거의 다 익었어.
잘 익은 걸로 따.
거의 다 익어가고 딱 보면 알아. 얘는 아직 조금 더 있어야 됩니다. 자, 왜냐면은 호박이 익은 거는 여기 줄 있잖아요. 여기 움푹 패인데 거기가 진한 녹색이 되고 아직 덜 익은 거는 연한 색입니다.
얘 봐, 얘 완전 안 익었어.
어, 얘는 안 익었어. 봐봐, 얘랑 얘랑 틀리지, 줄이.
그러네.
어.